안녕하세요. 지극히 평범한 우리들의 팩토리 개발 이야기의 발표를 맡은 십일 번가 기프티콘 개발팀 홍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년부터 진행해온 내부 프로젝트 기프티콘 팩토리에 관한 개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의 이야기에는 새로운 기술이나 대단한 발견은 없습니다. 팩토리를 개발하면서 했던 고민들을 되짚어보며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아주 지극히 평범한 개발 이야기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서비스하고 있는 기프티콘에 대해, 갈-, 기프티콘에 대해 간략히 설명을 드리고 새로운 모바일 상품권 발급 서비스인 팩토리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은 기프티콘을 사용해서 제품을 구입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흔히 기프티콘이라고 부르는 모바일 상품권 서비스의 시작이 바로 저희가 서비스하고 있는 십일 번가 기프티콘입니다. 이천육 년 국내 최초로 개발된 모바일 쿠폰 서비스로 가장 진보된 모바일 커머스 모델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십일 번가 기프티콘 서비스는 무려 이백오십 개의 브랜드의 일만 개가 넘는 제품의 모바일 상품권을 제공하는 대표적인 서비스입니다. 사용자의 편리성과 기업의 효과적인 마케팅 수단으로 자리 잡아 기프티콘 서비스는 빠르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커머스 채널을 통해서 기프티콘 상품을 판매 중에 있고요. 개인의 경우 할인율이 높아서 혹은 선물하기 위해서 많이들 구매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기업 특화형 몰에도 입점해서 판매 중이며 또 기업의 다양한 마케팅의 사은품, 리워드 형태로도 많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기준 일일 구만 개 이상의 기프티콘이 발급되고 있고요. 그럼 모바일 상품권은 누가 어떻게 만들어서 제공하는 것일까요? 모바일 상품권 시장은 상품 공급사, 발행 유통사, 판매 사업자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프티콘 서비스는 온 오프라인의 유무형 상품을 모바일 상품권으로 전환하여 판매, 인증, 정산하는 모바일 상품권 발행 유통 사업자에 해당합니다. 시장의 거래 규모도 이천이십이 년에는 칠조 원이 넘고 이십삼 년에는 구조 원을 예상하는 아주 커다란 시장입니다. 기프티콘 상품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상품은 교환권입니다. 보통 매장에서 일 대일로 제품을 교환할 수 있죠. 하지만 한 번의 금액 모두 사용해야 된다는 제약이 있는데요. 그래서 정해진 한도 금액 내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금액권이라는 상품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지금 서비스되고 있는 기프티콘 금액권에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팩토리 서비스를 신규로 개발하게 되었는데요. <clears throat> 기존 오케이캐시백 시스템을 연동, 기존 오케이캐시백 시스템 연동을 통해 제공되던 금액권 상품은 모바일 상품권 전용 서비스가 아니었기에 서비스 확장에 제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프티콘은 보다 다양한 상품 구성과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 상품의 발급 승인 관리를 자체적으로 가능하게 하는 팩토리 서비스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열두 자리의 고정 길이인 상품권 번호를 계약에 따라 변경할 수 있으며 또 아홉 자리 쿠폰 번호를 사용하고 있는 에스케이 주유권 시스템, N쿠폰 서비스와 통합을 위해서도 필요한 서비스입니다. 또 사업의 확장에 따른 신규 서비스도 계속 애드온할 수 있는 유연한 아키텍처를 가져야 한다는 목표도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개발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기프티콘 서비스를 담당하는 역할은 아닙니다. 에스케이 주유 상품권인 N쿠폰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같은 서비스지만 완전 별개의 서비스라 기프티콘 개발엔 사실 모르는 게 더 많았습니다. 열심히 팀 위키를 뒤져봐도 십일 번가가 기프티콘 서비스를 직접 개발하기 시작한 지 이 년도 되지 않았을 때라 현재 버전의 서비스에 대한 개발 운영 히스토리가 아주 적었는데요. 역시 믿을 건 팀 동료와 소스 코드 뿐이겠죠? 팀원들의 도움을 받아 주문, 쿠폰 생성, 발송 등 중요 레거시 코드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기프티콘의 서비스의 흐름도를 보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주문 라이브러리입니다. 대부분의 서비스가 주문 라이브러리를 통해 처리되고 있었고요. 주-, 주문부터 쿠폰 생성, 발송, 결제 등 대부분의 transaction을 처리하고 있었죠. 이 흐름도에 표현되지 않은 다른 내부 서비스들도 여러 라이브러리가 제공하는 기능에 크게 의존하고 있었고 강력한 커플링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지속적인 기능의 추가와 서-, 서비스의 확대로 라이브러리에는 많은 기능이 담겨 있어 쉽고 빠른 개발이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영향도가 크기에 변경이 어렵고 시간을 들여 꼼꼼히 수정해야만 합니다. 라이브러리가 변경되었을 때 라이브러리 특성상 자체 테스트가 어려워 다른 서비스에서 함께 테스트를 해주어야 하는데요. 또 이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는 모든 서비스들이 재build 배포해야만 합니다. 세부적인 파트가 나눠져 있다 보니 표준화된 개발 환경이나 가이드도 부족하고 용어나 비즈니스에 대한 컨센서스도 하물며 디비 메타 관리도 각자 알아서 스스로 정의하고 잘 반영하고 있었죠. 파편화된 서비스들과 기능들로 newcomer들은 시스템 구조나 데이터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고 구조적 변경이 쉽지 않으며 지금의 서비스를 깊이 들여다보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나갈 여유도 없었습니다. 사용 중인 상용 서버도 무려 삼백 대가 넘고 관리 중인 repository는 백 개가 넘은, 넘는 거대한 서비스였습니다. 그래서 팩토리는 라이브러리가 아닌 기프티콘 시스템과 분리하여 기존의 오케이캐시백 시스템의 금액권의 발급과 승인을 대체하도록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분석을 마무리하며 저는 이번 팩토리는 운영하기 쉽고 빠른 개발과 배포가 가능하며 그 안에서 팀원들이 성장할 수 있는 바탕이 되는 그런 서비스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이제 팩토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팩토리는 기프티콘, 즉 모바일 상품권인 무형의 상품을 생산, 배송하고 사용자 또는 소유자가 계약된 교환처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으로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상품권은 데이터의 형태의 독립된 객체로 존재하며 나중에 쿠폰 서비스라고 이름 지은 서비스가 교환 또는 승인까지 할 수 있도록 말이죠. 상품을 주문받으면 제품을 만드는 공장 같지 않나요? 그래서 팩토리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자, 이제 기프티콘의 새로운 아키텍처를 고민해 봤습니다. 팩토리의 주된 기능은 쿠폰의 발급과 승인입니다. 그리고 발급을 위해선 상품 정보가 필요하죠. 아, 그리고 계약 관계에 따라 팩토리 서비스를 호출하는 제휴사 관리도 필요하겠죠? 에이피아이로 각 서비스를 연결하여 결합도를 낮추고 그럼 라이브러리의 단점이 보완되겠죠? 도메인 서비스의 에이피아이를 모아줄 에이피아이 게이트웨이가 필요해 보이네요. 도메인이 분리되었으니 자유로운 build 배포가 가능할 것 같고요. 트래픽이 많다면 서비스를 하나씩 더 띄워서 이렇게 scale out이 가능하게 만들 수도 있게 되었네요. 이제 서비스 도메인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도메인은 발급, 쿠폰, 상품, 채널로 정의하였는데요. 기프티콘을 포함한 외부 채널에서는 팩토리 게이트웨이가 제공하는 에이피아이만을 호출하도록 하여 단일 진입점으로 만들어 내 외부를 연결을 격리하도록 배치하였고, 인증 인가를 획득한 요청만을 내부 서비스로 다시 호출하여 그 결과를 전달하게 됩니다. 채널은 팩토리 에이피아이를 호출할 수 있는 인증받은 제휴사의 서비스 혹은 시스템을 말하며, 채널 서비스는 채널의 아이디와 토큰 정보를 관리합니다. 상품 서비스는 팩토리가 발급할 수 있는 모바일 상품권의 상품 정보를 관리합니다. 그리고 상품별 발급 승인 요청이 가능한 채널 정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발급 서비스는 모바일 상품권의 발급 요청 과정을 기록하고 해당 요청이 유효한지를 판단합니다. 그리고 쿠폰 서비스를 통해 쿠폰을 생성하며 호출자에게 응답합니다. 쿠폰 서비스는 실제로 쿠폰 번호를 채번하고 상품 정보와 결합하여 모바일 상품권을 만듭니다. 그리고 교환 요청 시 유효성을 검증을 통해 승인 여부를 결정하고 사용된 금액만큼 상품권의 잔액을 차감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체 어플리케이션 아키텍처를 완성했습니다. 비록 데이터베이스는 하나지만 서비스는 자신의 테이블만을 읽고 씁니다. 논리적으로 데이터를 분리하여 엠에스에이 구조의 효과를 가져가고자 했습니다. 엠에스에이를 구현하기 위해서 필수적인 몇 가지 서비스들이 있죠. config 서버와 유레카도 함께 설치하여 우리 팀의 인프라처럼 다른 기프티콘 서비스들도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서비스 instance의 모니터링과 config refresh를 통해 Spring Boot admin도 임시로 운영하기로 하였습니다. 또 내부 관리자를 위한 bearer 서비스도 기프티콘 bearer와 분리하여 배치하였습니다. 이제 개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프티콘 서비스는 십일 번가의 서비스와 완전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번가에 좋은 기반 기술들이 있지만 우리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환경부터 새롭게 만들어야 했는데요. 첫 번째로 Spring Cloud Config입니다. Spring Cloud Config 서버를 환경 설정 정보를 관리하고 디비 접속 정보의 비밀번호를 암호화하여 관리하도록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Spring Cloud Netflix Eureka입니다. 내부 서비스가 실행되고 있는 서버의 로컬 아이피 포트에 대한 의존성을 없애고 트래픽에 대한 유연한 scale out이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Spring Cloud Load Balancer와 Web Client입니다. Spring Cloud Load Balancer는 client side의 load balancer로 웹 클라이언트가 유레카에 등록된 instance를 서비스명으로 호출할 수 있게 하여 서비스 간의 결합도를 낮춰줍니다.
또한 non-blocking 방식의 호출을 지원하며 호출 실패, 호출 실패 시 retry 처리를 코드가 아닌 property로 간단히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모두 잘 아시는 오픈소스일 텐데요. 다음 장부터는 저희가 정의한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팩토리 에이피아이 Gateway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팩토리 Gateway는 팩토리 에이피아이 호출을 위한 진입점으로 에이피아이 호출 시 서비스 전체의 unique 아이디인 global transaction 아이디를 생성하고 내부 서비스로 전파하여 데이터, 데이터와 서비스 로그의 키가 됩니다. 이름은 게이트웨이지만 사실 서비스에 더 가깝죠. 또 요청 내용과 결과를 모두 저장하여 호출 이력 확인 및 검증을 위한 별도의 로그 테이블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이피아이 호출에 대한 필터의 역할을 하며 권한이 있는 채널에 대해서만 내부 서비스로 연결하여 줍니다. 두 번째는 Factory Response라고 부르는 공통 응답 규칙입니다. 에이피아이 호출이 실패하더라도 그 이유를 클라이언트에게 알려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요청 상품 아이디가 유효하지 않습니다. 교환이 완료된 쿠폰입니다. 잔여 금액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클라이언트가 오류 코드를 통해 실패 이유를 파악할 수 있게 말이죠. 그럼 에이피아이 서비스가 다른 서비스를 호출한다면 어떻게 해야 전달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저희는 에이피아이 서비스가 결과 코드와 메시지를 항상 리턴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그럼 호출한 서비스들이 그 결과를 받아 클라이언트까지 전달해 주는 것이죠. 다음 세 번째 발급 예시인 에이피아이 Flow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은 실시간 상품권 번호 난수 마지막은 실시간 상품권 번호 난수 생성입니다. 기프티콘은 난수 번호를 미리 생성해 디비에 상품권 번호 풀을 테이블로 만들어 시퀀스로 순차적으로 꺼내 사용합니다. 운영자가 항상 모니터링하여 모자라면 새로운 난수를 채워 넣었죠. 그래서 첫 설계에서는 쿠폰 생성기라는 별도의 batch 서비스를 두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습니다. 기프티콘은 prefix 아홉 자리로 고정된 길이였기에 어, 네. 기프티콘은 prefix와 아홉 자리로 고정된 길이였기에 아홉 자리 난수 풀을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되지만 팩토리는 prefix를, prefix를 포함한 아홉에서 스무 자리의 난수를 풀로 난수 풀을 길이별로 만들기에 너무나 비효율적이었습니다. 풀별로 사이즈 결정도 예측하기 어렵고 열 개가 넘는 풀을 일일이 모니팅, 모니터링하며 채워넣는 것도 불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발급 요청을 받으면 난수를 생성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상품권 번호는 유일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빨라야 합니다. 또 초당 수백 개의 발급 요청 시 어떻게 중복 없는 난수 번호를 생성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thread별로 다른 채번 규칙을 가져가더라도 어, 잠시만요. thread별로 다른 채번 규칙을 가져가더라도 instance는 여러 개 실행되어야 하고 또 트래픽 증가에 따라 더 많은 instance가 생겨나니까요. 그래서 찾은 방법은 아주 클래식합니다. 동일한 난수가 생성될 수 있음을 가정하고 디비를 통해서 unique를 보장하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속도는 빨라야 합니다. 그래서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저는 다음과 같이 난수를 채번하였습니다. 우선 상품권 번호만을 피케이로 가지는 테이블을 만듭니다. 그리고 난수 생성 규칙에 따라 다섯 개의 숫자에 생성하고 동시에 select합니다. 조회 결과가 없는 번호만을 추려낸 뒤 그 결과로, 그 다음 결과로 응답한 한 개의 난수를 선택, 난수 번호를 insert하여 점유합니다. 만약 다섯 개의 숫자가 모두 이미 사용 중이라면 위 과정을 반복합니다. 이렇게 점유한, 점유한 난수 번호는 상품 정보와 결합하여 상품권 테이블에 저장됩니다. 심플하죠? 코드도 간단했습니다. 그럼 만족할 만한 속도를 보일까요? 발급 에이피아이를 호출해 보겠습니다. 발급 에이피아이를 호출하면 팩토리 게이트웨이에 해당 호출에 해당 팩토리 게이트웨이가 해당 호출에 대한 인증 인가를 수행합니다. 그리고 발급 서비스를 호출하게 되고 발급 서비스는 유효한 호출인지 체크하고 다시 쿠폰 서비스를 호출합니다. 그럼 쿠폰 서비스가 상품 번호를 채번하고 상품 정보와 함께 상품권을 생성 후 팩토리 response로 응답합니다. 이렇게 사 단계에 걸쳐 호출해, 사 단계에 거쳐 호출하게 되는데, 호출하게 되는데요. 평균 응답 속도는 영 점 일 초보다 빨랐습니다. 발급된 상품권 번호가 누적되면 느려지지 않느냐고요? 네, 느려집니다. 사억 건 이상의 난수가 저장된 상태에서 영, 이십 밀리세컨드 정도 느려졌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영, 평균 영 점 일 초입니다. 기대보다 빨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비록 부하 생성기가 노트북이고 이 코어의 브이엠 서버들로 구성되어 있었지만 Spring Cloud Load Balancer와 웹 클라이언트, Spring Cloud Load Balancer와 웹 클라이언트가 네트워크의 latency를 줄여주고 제이피에이는 빠르게 디비에 액세스하게 해주었습니다. 처음으로 진심 제-, 스프링 생태계에 감탄했습니다. 이 정도의 성능의 서비스를 개발하는데 알맞은 오픈소스를 선택하고 조금의 코드만 생성했을 때, 조그만 코드만 생성했을 뿐인데 말이죠. 최근 개발 서버와 개발 서버가 바뀌고 제 노트북이 변경되어 다시 한번 성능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발급 서비스의 서버 씨피유 사용률 팔십 퍼센트 기준으로 육백 티피에스 정도의 처리량을 보여주었습니다. 평균 응답 속도는 영 점 일 초 미만으로 고르게 나왔습니다. 성능도 검증되었으니 이제 상품, 상품권 번호풀을 만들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운영자가 더 이상 모니터링할 필요도 없고요.
이렇게 개발이 완료되고 현재 십이월 오픈을 위해 마지막 준비 중에 있습니다. 초기 설계와 경험의 부족으로 시행착오도 많았었고 특히 팩토리 response는 몇 번이나 그 모습이 바뀌어 전체 서비스를 고치기도 했죠. 네, over engineering도 맞습니다. 에이피아이 서비스를 네 개 띄우면서 유레카의 config 서버까지 올리고 게이트웨이까지 새로 만들었으니까요. 하지만 필요했습니다. 우리 팀 전체가 사용할, 함께 사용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도 끝까지 노력해주신 팀원이 있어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개발을 함께 참여해주신 정백윤, 이주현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팩토리는 사실 아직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개발 목표는 달성하였지만 우리에겐 아직 더 높은 목표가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서비스는 어떤가요? 비즈니스는 항상 바뀝니다. 시장이 변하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개발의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저 우리의 서비스를 가장 잘하는 우리의 선택이 모여 우리 서비스의 모습을 결정하는 것이라고요. 지금까지 지극히 평범한 팩토리 개발 이야기였습니다. 팩토리 개발 관련하여 경험을 나누고 싶으신 분들은 메일로 연락주세요. 오늘 다루지 못한 이야기까지 기꺼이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